글쓴이 황진영의 연작 연인파트 이에서는 역사와 로맨스가 어우러지며 감정의 공간이 다채롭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역적의 마음을 훔치는 도적과 제왕의 딸 수백향을 통해 애틋한 연인 감정을 다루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랑을 이루는 결말로 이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연인파트 이에서는 청나라에서의 노예 문제와 조선왕실의 비극적인 역사, 특히 소현세자와 인조의 갈등을 중심으로 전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트 이 초반에서는 영청전쟁에서 발생한 청의 진노를 산 임경업 장군 사건이 조선의 대신들이 청나라 감옥에 갇히게 하는 사건에 남현준이 연루될 것으로 보이며 이 과정에서 이정현과 재회하는 장면이 기대됩니다. 은혜의 부탁으로 연준을 청나라로 데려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장현은 이청아를 발견하고 발길을 돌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예 사냥꾼 노레스를 잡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훼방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이로써 용골대에게 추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연인파트 이는 슬픈 역사와 사랑의 결실을 그린 감동적인 이야기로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독자들은 주인공들의 운명과 감정적인 변화를 기대하며 작품의 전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